안녕하세요. 오늘은 cross rimshot 연주하는 거 같이 해볼게요. 노래에 잔잔하게 흘러가는 verse 부분이나 아니면 발라드 노래에서 이런 소리 들어보셨나요? 이게 바로 cross rimshot 소리입니다. Rimshot이라는 단어가 이제 세게 이렇게 내리치는 듯한 어감이 있어서 조금 어울리지 않는 듯한 느낌은 들지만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말이고요. Rim click, cross rim click이라고 말하는 분을 전 또 보기도 했어요. 그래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snare에서 연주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Snare 위에 이렇게 나무 스틱을 내려놓습니다. 이때 잡고 있는 지점, 스틱을 잡는 모양 그대로 이 축을 살려두신 상태에서 내려놔요. 근데 이 스틱 끝을 너무 앞으로 빼면 소리가 둔탁한 소리가 나고요. 스틱을 그렇다고 해서 너무 끝으로 빼버리면 좀 부족한 소리가 나요. 그래서 위치는 한 요 정도. 스틱 끝에 한 느낌을 한번 기억해 주세요. 보면 하나, 둘, 4분의 1보다는 조금 더 많이 잡혀 있죠? 그 상태에서 쳐주는 거예요. 칠 때도 이 스틱 끝이 너무 또 이렇게 위로 가버리면 불편하죠. 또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수평으로 치면 손목이 꺾여서 또 불편해요. 그래서 손목을 편안하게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손과의 각도가 이렇게 이 정도 각도 벌어진 상태에 해서 내려놓아 주시면 돼요. 자, string을 올리고 한번, snare 올리고 한번 쳐볼게요. 네, 이런 소리가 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치고 나서 내려놓느냐, 치고 나서 떼느냐, 요것도 이제 맘이에요, 사실. 치고 나서 잘 내려놓을 수도 있고요. 그럼 약간 소리가 mute가 되겠죠? 그리고 치고 살짝 떼어놓는 방법, 손가락을 걸쳐서 살짝 떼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제 붙이면 잘못하다가 이제 소리가 이렇게 띠릭 하고 두 번씩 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직접 snare에 앉으셔서 이렇게 때려보시면서 소리를 한번 찾아보세요.